어렸을 적 애완동물 키운 썰. 저는 어렸을 적에 동물 키우는 걸 좋아해서 병아리, 햄스터, 거북이, 기니피그 등을 키워봤습니다. 병아리를 키웠을 때 병아리에게 물을 주면 배가 빵빵해질 때까지 물을 먹다가 토하곤 했습니다. 그래서 엄마에게 병아리에게 물을 주면 토한다고 말하자 엄마는 병아리는 물을 주는 게 아니라고 해서 저도 물을 주지 않고 사료만 줬습니다. 어느 날 병아리가 죽으려는지 바닥에 누워서 앓고 있었는데 제가 물을 주니까 다시 살아났습니다. 그렇게 두 번 정도 죽으려고 했다가 물을 주니까 살아났는데 그 뒤로는 그냥 죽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참 제가 무식했던 게 동물은 물이 없인 살 수 없는데 물을 안 줬으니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. 병아리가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토하면 물 양을 적당히 조절해서 주면 되는 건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멍청했고 후회되고 병아리에게 미안합니다. 그리고 병아리와 거북이를 키우면서 신기한 일이 있었는데 병아리는 몇 달 이상 키웠고 거북이는 일 년 이상을 키웠는데 모두 처음에 조금만 성장을 하다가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것이었습니다. 그때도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지금 생각해도 이상하고 왜 성장을 하지 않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. 병아리는 나중에 할머니 집으로 이동해 할머니 집에서 키웠는데 나중에 가보니 다 커서 닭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 성장한 닭을 잡아먹었는데 저는 제가 키우던 병아리라서 닭을 잡는 게 싫었습니다. 저도 맛만 보았는데 되게 맛없고 제가 키우던 병아리라 찝찝해서 더 이상 먹지 않았습니다. 거북이는 게임팩 바꿀 돈을 마련하려고 수족관에 팔아버렸습니다. 게임 좀 하겠다고 키우던 동물을 팔아버리다니 나쁜 짓이었습니다. 지금은 동물을 키우고 싶지도 않고 죽기 때문에 동물을 키우지 않습니다.